欢迎光临， 차이나는중국어 청청입니다. 大家好，我是 ChengCheng. 네, 오늘의 주인공은 <laughs> 강아지. <laughs> 보면 볼수록 너무 행복했어요. 曾舜晞 준비했습니다. 네, 曾舜晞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중국 광동성 선전시에서 태어났습니다. 슈카하고 같은 고향이네요. 직업은 배우 겸 가수입니다. 아, 대표 작품 많아요. 그중에서 좀 인기가 된 작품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. 나이가 어린데 대표 작품 상당히 많아요. 曾舜晞는 오디션 프로그램 통해서 아이돌로 데뷔했습니다. 이천십사 년 시월 프레쉬 지크少年团 통해서 정식 데뷔하고 이천십오 년 시월 아, 일 년 지나고 탈퇴했습니다. 탈퇴하고 나서는 여러 패션쇼, 여러 예능을 출연했습니다. 그중에서 이천십오 년 칠월 밀라노, 런던, 파리, 패션위크 계속 다녔어요. 어, 그래서 그런 기록을 깼습니다. 어, 찾아보니 이런 기록도 있네요. 이십이 일 동안 연속으로 세 나라에 가서 여덟 번의 쇼를 봤다고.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아, 曾舜晞 새로운 패션의 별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대중들 앞에서 나오고 또 이미지도 괜찮고 그래서 그때부터 좀 떴습니다. 하지만 이것 때문에 또 안티팬들 많이 <laughs> 생겼어요. 근본 없이 떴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. 배 아픈 안티팬들 <laughs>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육 년 일월 아, 중국의 원조 예능 프로그램 天天向上 고정 게스트로 들어갔습니다. 순조롭게 데뷔하고 늘 좋은 기회 많이 줬어요. 수많은 중국 시청자들 이 작품을 통해서 曾舜晞를 알게 됐어요. 바로 이천십칠 년 사월 방송한 드라마 择天记, 曾舜晞는 주인공 아니에요. 주인공은 고리나자 여자 배우랑 전 엑소 중국 멤버 루한이었어요. 아이돌, 아이돌, 아이돌. 그래서 주목을 많이 받았어요. 하지만 이 드라마 퀄리티가 좀 안 좋아서 曾舜晞는 작품 진짜 극과 극이요. 진짜 기복이 너무 심해요. 같은 해에 이거 신기하다. 이천십칠 년 칠월 장백지하고 빅뱅 탑이랑 같이 영화 찍었습니다. 失控幽灵飞车. 근데 아직도 점수 없습니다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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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이천십칠 년 십일월 배우 오디션 프로그램 演员的诞生에서 曾舜晞 나왔습니다. 그때 曾舜晞하고 단송윤 같은 팀이었어요. 그때 아마도 경험이 없어서 대사 칠 때 숨소리가 듣는 내가 숨차요. 그냥 为什么？为什么要这样对我？
阿康哥哥，
我想好了，我们现在就去见你父亲。
我真觉得这个满场，我只听到了呼吸声。
하지만 또 귀여워요.
이천십칠 년까지는 曾舜晞 배우의 모습 확실히 좀 애매모호해요. 하지만 이천십팔 년 유월 청춘 드라마 快把我哥带走 나왔습니다. 주인공은 曾舜晞예요. 어, 이번에 曾舜晞 주인공이에요. 여자 배우는 순첸. 이 작품 점수 좋아요. 칠 점 사로 나왔습니다. 따뜻하고 재미있고 그리고 청년 배우들 두 사람 케미도 좋고 이어서 같은 해 영화 버전 나왔는데 다른 배우 했어요. 하지만 드라마만큼 좋은 점수 못 받았어요. 快把我哥带走 성공했습니다. 그때까지는 소년 이미지 강해요. 그리고 이천십구 년 아, 이게 기복이 나와요. 대망의 <laughs> 의천도룡기 들어보셨어요? 명작이에요. 의천도룡기는 팔십 년대부터 계속 드라마 버전, 영화 버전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구 년 새로운 대륙 버전 만들었습니다. 남자 주인공은 曾舜晞, 여자 주인공 여러 명 있어요. 점수는 <laughs> 오 점 칠이에요. 감독님, 액션 잘 모르신 것 같아요. 나 지금 너무 어, 독설인 것 같은데 왜냐하면 슬로우 모션 계속 가요. 뭐 태극권도 아니고 아, 빙빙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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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아니 뭐지? 이게 내가 아는 무협인가? 이런 명작으로 만든 드라마는 진짜 쉽게 호평 받을 수, 받을 수 없다고 봐요. 너무 어려워요, 솔직히. 이런 작품 만들 땐 정말 조심해야 돼요. 대중들 진짜 쉽게 만족할 수가 없어요. 하지만 이 드라마 제가 그때 당시에는 한국에서 미운 우리 새끼에서 김희철 이 드라마 보는 장면 봤어요. 김희철 이 드라마 중에 여자 주인공 한 명 되게 좋아해요.
왔다. 예예예예 예. 어. 완전 완전 내 스타일.
언어의 장벽? <laughs> 우리가 느낀 지루함을 외국분들 그 언어의 장벽 때문에 느낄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해외에서는 인기가 좀 많아요. 같은 해 어, 이천십구 년에 曾舜晞 아마 그때 신인으로서 기회가 오면 다 잡는 느낌? 이천십구 년 진짜 성적이 안 좋아요. <laughs> 带着爸爸去留学 나왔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빠를 데리고 같이 유학한다. 아, 유학생 이야기예요. 중국에서 모든 인플루언서, 아, 이게 드라마, 영화 분석하는 채널들 다 이 드라마 분석했어요. 너무 말도 안 돼서. 십 점 만점 삼 점 육입니다. 작가가 유학생에 대한 무슨 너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 말도 안 되는 내용 많아요. 그리고 그 부모님 역할을 해준 실력파 배우들 예전에 수많은 레전드 작품 많이 찍은 분들이에요. 실력파들 보기 위해서 이 드라마도 보는 사람 어머니, 아버님도 많아요. 보고 나서 다들 욕해요. <laughs> 일단 설정이 이상해, 이상해요, 이상해요. 그리고 曾舜晞 남자 주인공인데 아이고야, 우리 애기야. 다 큰 애기, 스무 살인데 두 살 아이 하는 행동을 해요. 자기가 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. 캐릭터, 이런 캐릭터예요. 유학생 이미지 너무 안 좋게 나와, 만들었어요. 아, 아무튼 화제가 됐어요. 그래서 이천십팔 년 쌓인 좋은 이미지 이천십구 년에 다 소진됐어요.
이천이십 년 연말 십이월 终极笔记 종극필기라는 드라마 나왔습니다. 이거 진짜 재밌어요. 묘지 가서 탐험하는 이야기예요. 원작 소설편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여러 영화도 만들고 드라마도 만들고 이거 제일 재밌어요. 십 점 만점 팔 점 이를 받았습니다. 대중들 그냥 전체, 아, 여기는 전면 성공. 아까는 전면 실패지만 여기 전면 성공. <laughs> 얘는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진짜. 원작 소설 중에 있는 스토리도 존중하고 드라마화 잘 시켰습니다. 다들 전자들 너무 실패해서 기대 안 할 수도 있어요. 배우들 연기 진짜 좋아요. 좋았어요. 씨지보다 실제로 가서 많이 찍은 장면들 많아요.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작품이에요. 曾舜晞 이미지 다시 살렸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두 개 나왔는데 하나는 류유닝하고 같이 찍은 说英雄谁是英雄 육 점 삼 음, 합격이에요. 내용은 약간 논리적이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. 있긴 있어요. 하지만 이게 배우의 매력 너무 넘쳐서 세 명의 케미 너무 좋아 보여서 점수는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평가도 좋아요. 하나는 我可能遇到了救星 이거 현대극이요. 로맨스 코미디 칠 점 구. 아, 이것도 좋아요. 어, 이제 <laughs> 대부분은 안목이 생겼나 봐. 아직 다 보지 못했지만 曾舜晞 맡은 캐릭터는 병원 원장님, 여성을 존중하고 성격은 밝고 귀엽고 아, 모든 거 다 이해심 많고 합리적이고 그래서 재밌어요. 추천합니다. 힘든 하루 지나고 보는 드라마예요. 음, 너무 따뜻해요. 지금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, 曾舜晞 지금 미방영 작품은 세 개 있어요. 주인공으로 나온 작품. 하나는 莲花楼,莲花楼는 성의도 같이 나와요. 아, 하나는 田耕记, 아, 하나는 去有风的地方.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작품은 두 번째 田耕记. 아, 여자 주인공은 경경일상 여자 주인공이에요. 田曦薇. 사극 로맨스 코미디, 시골에서 농사지는 스토리예요. 제발 내 예상 좀 깨. <laughs> 나 전에 한번 예언했는데 실패했잖아요. 그 사랑의 이팔 법칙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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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오늘 우리 강아지 曾舜晞 이야기해봤습니다. 曾舜晞는 대스타잖아요. 웨이보 팔로워 수는 이천만 넘어요. 근데 찾아보니 진짜 개인 에스엔에스 제가 찾게 됐습니다. 진짜 개인 에스엔에스 자기 이름으로 안 쓰고 그냥 가명으로 썼습니다. 이거 비밀 아니에요. 그냥 찾으면 나와요. 내용은 정말 진지해요. 그거 더 재밌어요. 한참 봤는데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장기적으로 일기 쓰는 형식으로 자기의 캐릭터의 이해, 연기에 대한 이야기 많이 썼습니다. 매일매일. 진짜 사적인 모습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 볼수록 이미지랑 많이 다른데 되게 성숙한 어른이네요. 이 템포가 빠른 시대에서 이렇게 천천히 자기 했던 일을 생각하고 요약하고 분석하고 회상하는 사람 좀 많지 않다고 봐요. 저도 이런 거 필요합니다. 물론 기복이 좀 심한, 심한 아이예요. 좀 기대하다가 갑자기 실망할 수도 있지만 <laughs> 그래도 어, 어, 나는 성장하고 있다. 그래서 나를 믿어도 된다. 그런 느낌 들었습니다. 그리고 아이돌 그만두고 배우로서 처음에는 초창기 때는 일 년 삼백 일 넘게 촬영한다는 이야기 있습니다. 굉장히 배우의 직업에 대한 경외심이 있는 사람이에요. 말씀드린 그 개인, 진짜 개인 에스엔에스 궁금하시면 저희가 설명글에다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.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세요. 특히 중국어, 한자 배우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. 감성. 그리고 길지 않아요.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이야기하는 느낌. 네, 오늘의 주인공 曾舜晞 이야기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재미있는 인물 이야기, 풍부한 내용 준비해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 再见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눌러주세요.